자, 반갑습니다. 빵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자, 목요일입니다. 자, 저는 예, 어제 동양철관을 네, 어제 한 백만 원으로 오버나이트를 했는데 시간 외에서 자, 하한가를 가길래 저도 모르게 정말 귀신에 씌인 것처럼 하한가 들어가는 게 뻔히 눈에 보이는데 제가 몰빵을 했습니다. 미친 거 아닌가요? 어제 제가 시노펙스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정말 정신이 정말 돌아버린 것 같아요. 제가 체육관에서 운동하다가
전 개시했습니다.
자, 일단 뭐 물은 엎질러 줬고요. 그래서 저는 음, 지금 고-, 좀 고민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네, 아, 지금 갭하락이 너무 지금 심한데요. 일단은 이제 음, 한 이백만 원 정도 제가 이제 좀 더 투입을 했습니다. 투입을 했고, 그래서 음, 한, 그죠? 어, 밑에 위에서 좀 잡을 생각은 없고, 제가 얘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는 안 빠질 거다 이렇게 제가 좀 계획을 잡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분할로 한번 좀, 예, 추가 매수를 좀 해보겠습니다. 물타기 좀 해볼게요. 자, 정말 괴롭네요. 와, 지금 갭하락이 지금 마이너스, 야, 저는 이 정도까지 빠질 것 같진 않았는데, 와, 너무 심하네요.
주문 접수 완료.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 어제 전환사채, 예, 천육백만 주. 전환사채 상장 때문에 지금 시간에 하한가가 갔어요. 아, 정말 괴롭네요. 하, 삼십구만 원 플러스 저거 완전 구랍니다. 저 개구라예요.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
그죠? 순식간에 <laughs> 지금 마이너스 오십만 원. 와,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 지금. 와, 육십만 원. 하, 지금 제가 어제 정신 나간 짓을 했어요. 미친 거 아닌지 몰라요. 어제 제가 시노펙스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아, 많이 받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예, 하한가 풀릴 거라는 그런 막연한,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막연한 희망으로 예, 계속 지금 뭐 좀 물을 타고 있어요. 자, 일단 뭐 더 저 물 탈 돈은 없고요. 네. 더 이상 물을 타는 거는 네. 어, 그거는 좀 너무 과하고, 그래서 적당히 예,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정도만 네, 일단 좀 물을 좀 탔습니다.
자, 지금 자, 옆에 창으로 지금 한국가스공사도 지금 같이 보고 있고요. 자, 연관주들은 뭐 같이 봐야 돼. 아유, 참. 야, 이거 뭐 마이너스 지금 칠십만 원 가겠네요. 저는 얘가 이십 퍼센트까지는 안 내려갈 거라고 봤거든요. 지금 한번 보죠. 아, 이게 너무 좀 심한 거 아닌가 몰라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한 주까지 쥐어짜서 우리 세력 형님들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아무도 모르게 빵개미가 물을 타고 있는 거를, 뭔가요 이거?
매수 주문이 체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제가 한 주씩 티나지 않게 정성을 다해서 지금 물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타기에도 이 예술이 필요합니다. 기술이 필요하고 물타기는 네, 예술입니다. 예술. 기술이 아니라 이거는 예술의 영역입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지금 네, 뇌동매매 안 하려고 저 이거 반등 나올 때까지 저는 버티려고요. 오늘 안 나오면 내일 나온다. 저는 이렇게 믿고 있고요. 내일 안 나오면 모레 나온다. 자, 저는 그런 믿음을 갖고 저는 끝까지 버티려고요. 그 대신 오늘 저점은 지켜줘야 되겠죠. 오늘 저점만 지켜주면 저는 예, 내일까지, 그 다음에 모레까지, 그죠? 모레까지는 제가 좀 버티려고 그렇게 작심을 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마음을 먹었고요. 하, 근데 좀 괴롭네요. 자, 파두가, 어, 네. 자, 파두 글로벌 기업에서 이조 원 규모 투자 인수 제안을 받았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성급하게 지금 좀 돈이 없어요.
매수 주문이 체
그래서 자, 철관이를, 자, 동관이를 제가 손절을 하고 그 돈으로 지금 파두로 자, 지금, 음, 갈아타고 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파두. 자, 파두 웬만하면 제가 환승이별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매수 주문이 체결
자, 이거는 들어보야 됩니다. 자, 돈이 없는 게 한이네요. 예, 계좌에 돈을 좀, 그죠? 지금 돈을 넣기는 좀 늦었고, 자, 지금 미래에셋 계좌로, 미래에셋도 지금 동관이가 좀 수익 중인데, 자, 그거를 지금 정리하고 미래에셋으로도 자, 지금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네.
자, 지금 띠링띠링 저 소리는 지금 미래에서 매도되는 소리인데요. 지금 오늘 제 모니터가, 서브 모니터가 고장이 나가지고, 오늘 갑자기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핸드폰으로 미래에셋 지금 하다 보니까 지금 아직 매수하려는데 지금 브이아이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laughs> 지금 아까 띠링 소리 났잖아요. 그죠? 그거 매수 주문 넣는 소리거든요. 근데, 근데 주문만 들어가고 지금 체결이 안 됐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뉴스를 좀 봤어요. 봤는데 이거 이게 개구란 거야. 제안만 받고 거절했대요. 그래서 지금 던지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지금 네, 다 던져버렸습니다. 이거, 이게 좀 잘못하면 이게 폭락 나올 수 있어요. 뉴스가 제목은 멋있는데 막상 내용을 읽어보니까 빈 껍데기야. 그죠? 빈 껍데기. 우리 집에 금송아지 있다. 이거랑 똑같은 거죠. 개구라입니다. 개구라. 자, 다행히 예, 파두 음, 아니, 한 번 더 뭐 기회를 주면 또 그죠? 혹시라도 좀 주워 먹을 게 없나 싶어서 네, 지금 조금 네, 기다려보고 있는데요. 자, 그래도 아, 그리고 지금 네, 에프에스디가 지금 이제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낙주매매 관점으로 네, 좀 접근을 지금 해보려고 지금 네, 타점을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뭐 별다른 악재는 없어요. 어, 찾아봤는데 뭐 특별한 뭐 악재는 없는데, 자, 그래서 지금 한 번만 더 밀어주면 제가 요걸 잡으려고 자, 지금 간을 보고 있습니다. 짠지 싱거운지 네. 간을 봐야 맛을 안다. 그죠? 맛을 알아야 맛있다, 맛없다 알 수가 있는 거죠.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 주문 접수 완료.
맛을 봐야 맛을 압니다. 자, 그래서 얘가 맛있는 놈인지 맛대가리 없는 놈인지 제가 네, 찍어보고 있습니다. 자, 찍어 먹어봐야죠. 자, 그래서 조심조심. 자, 이십오만 원, 네, 한 덩어리만 더 갖고요. 자, 밑에 걸어뒀는데, 백 원에 걸어뒀는데, 아, 체결이 되네요.
매수 주문이 취소되었습니다.
네.
주문 접수 완료.
자, 어제 시노펙스 때문에 지금 겁을 먹은 개미들이 막 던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우리 세력 형님들과 함께 밑에서 이제 줍줍, 자, 밑에서 자, 줍줍 하려고 지금 네, 준비 중이고, 자, 여기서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 네, 좀 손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 왜냐하면 어제 시노펙스처럼, 그죠? 개처럼 두드려 맞는 그런, 아우, 왜, 일단 네, 깰 것 같아서 던졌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네, 깨지네요. 자, 밑에서 다시 잡아보겠습니다. 자, 낙주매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한, 더 밀어주면 좋겠네요. 더 밀어주면, 네, 그냥 막 세게 한번 담아버리게. 근데 저도 어제 시노펙스한테 한번 당해가지고 함부로 막 이 몰빵을 하고 비중을 씻기는, 네, 좀 조심스럽고, 그래도 네, 저점이 잡힌다라고 판단이 되면 네, 바로 추가 투입. 자, 좀 투입을 하기도 그렇고 안 하기도 그렇고 좀 애매한 상황이라서 일단은 네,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아, 좀 매수를 했고요. 자, 밑에 걸어둔 것까지, 자, 삼백 원에 걸어뒀는데, 자, 삼백 원이, 아유, 취소하려고 하는데 지금 <laughs> 늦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게, 예, 전화위복이 될지 아니면 또 병신짓을 하는 건지, 자, 한번 좀 지켜볼게요. 자, 지금, 네. 자, 이백 원 저점을 지켜주면, 네, 지금 여기가 바닥인 거고요. 또 깨면, 그죠? 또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네, 손절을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고요. 자, 얘가 좀 세게, 그죠? 아무 이유 없이 지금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네, 아, 좀 기다리니까 올라오죠, 그죠? 음, 그래서 적당히 또 욕심내다가 또 험한 꼴 당할까봐 그냥, 자, 욕심 없이, 자, 적당히, 네, 삼만 오천, 네, 한 사백오십 원, 오백 원, 네.
주문 접수 완료.
자, 칠백오십 원에 좀 걸어뒀고요. 그 다음에 좀 구백오십 원, 삼만 육천 원 뭐 초중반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저 생각이 되는데요. 자, 칠백오십 원, 네. 아휴, 숨 넘어가겠습니다. 야, 이 새끼야, 칠백오십 원 다 왔다.
숨 넘어가겠습니다. 아, 칠백오십 원, 네, 브라보. 자, 다음 종착역은 구백오십 원, 구백오십 원 역입니다. Next stop is 구백오십 원, 구백오십 원 行きです. 남은 입구와 구백오십 원, 구백오십 원 行きです. 어, 구백오십 원 좋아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나머지는 네, 한 욕심을 내서 한 삼백오십 원에 좀 팔아보려고 지금 계획 중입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예, 어디까지나 계획은 계획일 뿐, 네, 잽싸게 던졌습니다. 자, 에프에스티, 네. 자, 그 다음에 동양철관이를 제가 중간에 너무 아쉬워서, 그죠? 아까 파두로 갈아탄다고 제가, 아, 손절을 했는데 너무 아쉬워서, 그렇다고 또 몰빵을 하기는 좀 부담이 되고, 그래서 한 이백만 원 정도만, 네, 지금 매수를 해서 지금 버티고 있었는데요. 자, 지금, 그죠? 제 생각처럼 지금 고점을 뚫었습니다. 저, 저는 얘가, 예, 오늘 한번 시세를 주든지 내일 주든지 모레 주든지, 저는 한 번은, 네, 제 매수가 위로 한번 때려줄 거라고 저는, 네, 깊은 신앙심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왜냐? 지금 가스공사는 지금 전고점 넘겼습니다. 예, 그 무거운 우량주가 조정을 주고 전고점을 넘겨버렸어. 지금 얘는 전고점, 그죠? 한참 남았죠. 그리고 얘가 원래 대장이었잖아. 그죠? 영일만 그 가스주의 총대장이었기 때문에 얘는, 네, 이대로 죽진 않는다. 그런, 예, 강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소소하게나마 좀 수익을 좀 볼 수 있을지. 자, 욕심을 일단 이백이십구 원에, 네, 좀 절반을 좀 걸어뒀고요. 이십구 원. 자, 나머지 절반은, 네, 브이아이 근처까지 한번, 네, 기다려 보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이십구 원. 얘는 브이아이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요. 상황에 따라서 그 이상까지, 네, 아, 일단은, 네, 안전하게, 네, 절반은, 네, 던졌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브이아이가 오십구 원일 거예요, 아마. 자, 좋네요. 자, 여기서 브이아이까지 한 방에 쏴주면 좋겠네요. 자, 한 방에. 자, 근데 언제든지 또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방심은 금물입니다.
주문 접수 완료.
자, 한 방에 쏴주세요. 자, 어, 근데 지금, 네, 매도 폭탄이 나오네요. 자, 이런 매도는 개미가 던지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던지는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해서 일단은 던졌습니다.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절반 던졌고요. 자, 나머지 절반이 남았는데, 자, 충분히 더 가줄 수 있는데 여기서 얘가 음, 자, 개미가 던지는 물량일지 세력이 던지는 물량일지, 자, 조금 기다리고 있고요. 자, 여기서 네. 자, 위냐 아래냐. 아, 지금 밑으로 좀 내리는 느낌이에요. 자, 더 가줄 수 있을 텐데요. 아, 이거 참 이게 아닌데, 제 계획에 따르면 이게 아닌데요. 얘 더 갈 수 있는데, 아, 그냥 쫄려서 네, 던져버렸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드디어 스펙타클하고도 버라이티한, 자, 길고도 긴 오늘 하루가 끝났습니다. 자, 저는 오늘 정말 수많은 생각을 했고 수많은 번민과 또 수많은 그 마음의 파도 속에서 정말 너무 어, 참 힘든 시간을 보냈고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자, 요 시노, 시노펙스 때문입니다. 결국은 어제 제가 시노펙스 이거 음, 뇌동매매, 그죠? 물타기 하고 막 미친 매매를 해서, 그죠? 너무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어제 시노펙스 때문에 제가 뺨을 네 대나 때렸습니다. 네 대. 처음에 두 대 때리고 나중에 생각하니까, 그죠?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두 대를 또 때렸어요. 그래서 막 뺨을 네 대나 때리니까 막 얼마나 얼굴이 아파. 얼굴이 시뻘겋게 상기가 된 상태에서 어제 장을 끝나고 운동을 하러 갔죠. 그래서 핸드폰을 들고 갔는데 원래 동양철관을 한 백만 원 정도 어, 오버나이트 했어요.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 정도 오버나이트 했는데, 자, 운동하면서 핸드폰을 보니까, 그죠? 아, 아니나 다를까 역시 예, 오버나이트를 잘했구나. 시간 외에 처음에 올라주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한 이삼만 원 정도 먹고 나올 수 있겠구나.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을 했는데 갑자기 얘가 브이아이에 걸리는 거예요. 브이아이 걸리면서 하한가 가더라고. 근데 이제 브이아이야, 브이아이. 그죠? 시간이 됐는데 브이아이 걸려서 체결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어, 뉴스를 찾아보니까 전환사채가 천육백만 주, 우리 돈으로 이백억이 넘는 돈이, 그죠? 상장이 어, 예정이 돼 있다. 그러니까 이거 시총이 한 천오백억밖에 안 되는데 이 반값에, 그죠? 반값에 이백억이 오니까, 그죠? 이건 악재죠. 근데 그 얼마 전에 에스케이 이터닉스가 똑같이, 그죠? 똑같은 상황에서 하한가 갔다가 한번 풀린 적이 있어요. 풀리고 다음날, 그죠? 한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정도에 끝난 적이 있고, 그리고 이틀인가 삼 일 후에 상한가를 갔던 그게 기억이 나더라고. 그래서 얘도 아, 하한가 갔, 풀릴 것 같다. 그죠? 그런 생각에 나도 모르게, 그죠? 이 몰빵을 하면 안 되는데 미친놈처럼 그냥, 예, 몰빵을 해버렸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하한가를 못 빠져나오더라고요. 하, 그래가지고 운동을 하긴 하는데 너무 제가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이게 끝까지, 예, 하한가 못 풀려나왔어요. 처음에는 잔량이 마-, 어, 한 백육십만 주였는데 나중에는 이게 더 늘어나가지고 이백칠십만 주까지 늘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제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 시노펙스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또 동관이 때문에 또 스트레스 받고 그래가지고 제가 막 운동을 평소에 한 1시간 정도만 하거든요. 근데 어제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냥 막 세 시간 동안 나 같은 놈은 어? 몸이 부서져야 된다. 그죠? 자학을 하면서 미친 듯이 어제 등 운동하고, 원래 등 운동, 어깨 운동하는 한 시간 하면 되는데 막 등 운동, 어깨 운동 막 정말 어깨가 빠질 정도로, 그죠? 정말 오십 개가 올 정도로 제가 미친 듯이 운동을 했고, 그 다음에 원래 다음날 제가 하체 운동하는 날인데 그냥 막 나 같은 놈은 나가 뒤져야 된다고, 그죠? 나가 죽어야 된다고 그런 마음으로 그냥 막 스쿼트를 막 미친 듯이 하고, 그 다음에 또 종아리가 중요하죠. 그래서 종아리가 막 터져라, 그죠? 제가 미친 듯이 어제 세 시간 운동했어요. 세 시간. 그러니까 세 시간 운동하고 나니까 이게 사람이 운동을 하고 나면, 그죠? 배가 고프고 밥맛이 좋잖아요. 입맛이 좋은데 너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그 다음에 세 시간 동안 이 미친 듯이 운동을 하니까 너무 몸이 피곤하고 정신이 피곤하니까 입맛이 없더라고. 밥 생각이 없어. 그죠? 그죠? 밥을 어제, 그죠? 굶을 수는 없고. 그래서 어제 제가 한 열두 시인가? 그때 제가 라면 하나 끓여 먹었어요. 너무 막 스트레스 받고 그 다음에 몸도 막 세 시간 운동하니까 너무 지친 거야. 그래가지고 예, 그냥 <laughs> 라면 하나 먹고, 예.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어, 일단 말이 길었고요. 어, 근데 다행히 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네, 파두에서 이렇게 좀 마련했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자, 말이 좀 길었고요. 자, 일단 뭐 타점 한번 볼게요. 예. 자, 동양철관이가, 예, 어제, 어제 제가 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 그죠? 뭐 종가 근처에서, 그죠? 뭐 거의 뭐 손실해봐야 일 퍼센트도 안 될 거야. 여기서 한 백만 원치 샀는데 시간 외에서 제가 몰빵했고, 그 다음에 제가 좀 시나리오가 있었습니다. 얘가 오늘 뭐 하한가 가거나 절대 그러진 않고, 제가 이거를 분할을 했는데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이렇게 제가 부계좌인 미래에셋으로 네, 걸어놨고, 그래서 그놈은 제가 좀 수익으로 나왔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수익으로 나왔고, 왜냐면 저는 얘가 많이 빠져봐야 이십 퍼센트다. 그죠? 이십 퍼센트고 오늘 이렇게 반등을 한번 줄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렇게 계획을 짰어요. 그렇게 계획을 짰는데, 그래서 이제 아침에 좀 물을 탔고요. 뭐 몰빵을 했습니다. 더 타고 싶어도 돈도 없고, 그죠? 또 너무 많이 타기에는 좀 후달리고, 그래서 저는 이때까지 버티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파두, 자, 파두 한번 볼게요.
매수 신호 발생.
자, 파두를 발견해서, 그죠? 여기서 제가 어, 뉴스를 보고, 자, 외국계 기업에서 이조 달, 이조 달러인지, 아, 이조, 십오억 달러. 자, 이조의, 그죠? 투자 의향서, 그리고 매각까지. 제가 매각에 꽂힌 거야. 그죠? 외국계 기업에 이, 이, 이조에 팔리면, 그죠? 어마어마한 재료잖아요. 그냥 막 눈이 시뻘겋게 해가지고 제가 재빨리 이 동, 동강이를 손절을 하고, 여기서 막 몰빵했어요. 그래서 저는 얘가 레버리지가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면, 그죠? 한 천 몇백만 원치 사는 거지. 저는 천, 천만 원이든 이천만 원이든 저는 몰빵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증거금 백이더라고. 근데 브이아이 들어간 사이에 뉴스를 보니까 뉴스가 별로야. 제한이 있었는데, 그죠? 제한이 있었는데 거절했대.
이거 뭐야 이거, 그죠? 우리 집에 금송아지 열 마리 있어, 그죠? 이런 말 누가 못해요, 그죠? 그럼 보여줘. 한 마리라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보여주진 않고, 야, 우리 집에 금송아지, 예, 원래 열 마리였는데, 그지? 한 열흘 만에 우리 금송아지들이 새끼를 차가지고 지금 백 마리 있어. 백날 집에 금송아지 있다고, 응? 얘기한들 뭐합니까, 그죠? 실제로 금송아지 보여줘야지. 이조, 이조에 매각 제한이 있었대. 근데 거절했대. 이게 뭐야, 그죠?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막 던졌잖아요, 여기서. 그냥 대충 던졌어요. 재수 좋게, 이제 운 좋게, 예, 좀 거의 뭐 꼭지 근처에서, 어, 팔아서 그나마, 예, 참, 오늘 동관이의 이 아픔을 조금, 그죠? 운이 좋게, 이거 뭐 순전히 운이죠. 제가 뭐 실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정말 순전히 운이 좋게 이렇게, 예, 좀 손실을 좀 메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웨이버스, 뭐 이런 거 좀 가볍게 했습니다. 예, 뭐 손절했고요. 네. 아, 어제 시노펙스 그, 그죠? 제가 오늘 장전에, 자, 미래에셋 계좌로 한 천만 원, 천만 원치를 제가 미래에셋 브이아이피거든요. 그래서 레버리지를 많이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 시노펙스 제가 어제 밤에 연구를 했어. 막 차트 돌려보고, 그죠? 막 뉴스 찾아보고 연구를 해서 제가 이 계획을 어떻게 짰냐면, 어, 미래에셋으로 내가 얘를 천만 원치 산다. 근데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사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여기에 제가 삼백삼십만 원씩 걸어 놓겠다. 그래서 최소 수익률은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서 내가 던지겠다. 그죠? 그러면 천만 원치 사서 뭐 예를 들어 한 육 퍼센트에 던진다. 그렇게, 그것만 해도 육십만 원 수익이니까 어제 제가 이놈한테 한 사십만 원인가요? 어, 깨졌거든요. 예, 깨졌는데, 그래서 오늘 멋지게 복수를 하자. 이렇게, 예, 계획을 짰는데, 어, 보니까 애플이 어제 좀 올랐죠. 이, 이 점 몇 퍼센트 올라서 얘가 생각만큼 안 내려오더라고. 근데 제가 추격 매수는 안 했어요. 그래서 이 시노펙스는 그냥, 어, 주문 넣은 거 치워버리고 그 대신 동양철관을, 네, 밑에서 좀 잡아서 오늘 좀 수익을 냈는데, 근데 그놈은 레버리지가 안 되잖아. 그래서 뭐 얼마 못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좀 시노펙스 제가 좀, 그죠? 어, 좀 복수하려고, 그죠? 여기 돌파 매매로 들어갔는데, 돌파 매매 들어갔어요. 그죠? 역시 양아치죠. 내려올 때 잡았는데 손절하고, 손절하니까 뒤늦게 가더라고. 그래서 어제 깨지고 오늘 또 깨지고, 그죠? 이것도 제가 두 번 매매한 거예요. 여기서 손절했고요. 여기서 또 가나보다 해서 잡았는데 또 손절했어. 어제 막 깨지고 오늘 두 번 깨졌어. 아, 정말 시노펙스 정말 너무 싫어요. 이 보십시오. 어제. 어제 매매한 거 보십시오. 완전 이 정신 나간 매매죠. 그래서 어제 제가 시노펙스 때문에 뺨따구를 네 대 때렸습니다. 네 대. 저 같은 놈은 맞아도 싸. 쳐 맞아야 돼. 자, 그 다음에 대한전선. 자, 얘는 네, 뭐 좀 악재가 있었어요. 엘에스전선에 뭐 기술을 뭐 편취했다. 그래서 경찰이 수사한다. 이런 게 있었는데, 그래도 얘가 우량주인데 너무 낙, 낙폭이 과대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낙주매매 관점으로 네, 조금 뭐 짤짤했고요. 그 다음에 얘도, 얘도 낙주매매. 얘는 재료도 뉴스도 없었어. 그냥 내려오는 거예요. 자, 우리 형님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 그죠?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 조금만, 네, 제 에, 꿀팁을 말씀을 드리면, 하, 이거 정말 아무한테나 말씀드리기 싫은 건데, 자, 이렇게 신고가에 있는 놈들이요. 그죠? 이 신고가죠, 그죠? 신고가에 있는 놈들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한번 밀 때가 있어요. 한번 밀고는, 그 다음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우상향 할 때가 있어요.
뭐가 그럴까요? 한미반도체 볼까요? 자, 요, 요까지만 볼게요. 자, 일봉으로. 그죠? 저도 이거 매매했는데, 자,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요거. 요날 제가 매매했죠. 수익 났습니다. 요거. 요날. 그죠? 신고가인데 아무 이유 없이 미는 거야. 그죠? 밀었는데 제가 또 우리 live 방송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렸어요.
매수 신호 발
그죠? 자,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한번 방송 한번 돌려보십시오. 이날. 자, 뭐라 그랬냐면 얘가, 그죠? 오늘 그냥 아래 꼬리를, 그죠? 달고 좀 반등을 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더라, 아니더라도, 어, 그 다음에 한 방에 이렇게 장대양봉으로 또, 어, 반등이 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꾸역꾸역, 그죠? 찔끔찔끔 우상향할 수 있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네. 제 말 의심되시면, 네. <laughs> 제 live 방송 한번 돌려보십시오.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갔잖아. 그죠? 이렇게 신고가 영역인 놈들이, 어, 잡주 말고, 그죠? 예, 개잡주 말고, 이렇게 좀 우량한 놈들, 그죠? 예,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개미 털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 있잖아. 장기 투자. 강성주주들 막 여기서 사고, 그죠? 여기서 사고. 그래서 막 일 년, 이 년, 막 삼 년 이렇게 버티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은 이렇게 자고 나면 돈이 올라가. 그죠? 자고 나면 돈이 올라가고 자고 나면 돈이 막 복사가 돼. 그러면은 그분들은, 특히 중인의 분들은 매도를 못 해요. 그냥 계속 들고 있는 거야. 모르니까. 아, 기분 좋다. 그죠? 자고 나면, 그지? 돈이 복사가 되니까 계속 들고 있어요. 계속. 근데 이런 데서 한번 밀어버리잖아요. 그럼 그런 분들이 어때요? 갑자기 겁이 나. 갑자기 겁이 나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던지는 거야. 그래서 그런, 아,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의 물량을 뺏기 위해서 세력들이 이렇게 한 번씩 밀고 그 다음에 가는 경우가 있어요. 또 뭐가 있어요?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미친 듯이 가다가 그 한, 뭐 한 달, 한 달도 안 됐죠. 갑자기, 예, 그죠? 십 퍼센트가 폭락한 적 있잖아. 폭락했는데 모르는 개미들은 야, 이때부터 이제 엔비디아 끝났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똑같이, 그죠? 막 미친 듯이 우상향 하잖아. 그죠? 자, 그래서 아, 제가 좀 꿀팁을 좀 드렸습니다. 네, 형님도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아, 얘 지금, 그죠? 얘도 어, 낙주, 낙주 매매로 한번 들어가도 되겠다. 자, 그런 제가 생각을 갖고 접근을 했습니다. 뭐, 재료를 찾아봤는데 별다른 뉴스가 없어. 그래서 아, 얘는 네, 반등을 주겠다 했는데 제가 좀 쫄보라서, 예, 조금만 먹고 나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까지 반등을 줬죠. 그래서 저점에서 이까지가, 그죠? 꽤 많이 나왔어요. 십이 퍼센트, 거의 십삼 퍼센트 반등 나왔어요. 그죠? 자, 저는 쫄보지만 다음에 이런 기회 있으면은, 네, 많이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오늘, 네, 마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질문이 있어요. 제가 어제까지 구 연승이었습니다. 그 구 거래일 연속으로 수익이었는데 오늘이 좀 애매해요. 자, 실현손익 기준으로는 수익이죠. 그죠? 수익입니다. 근데, 자, 우리가 보통 계좌 검증할 때 공삼구이, 자, 이 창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봐서는 지금 오늘 손해야. 손실이야. 근데 좀 애매한 게 뭐냐면, 원래 어제 제가 이 수익이 한 구십육만 원 정도 수익이었어요. 구십육만 원. 근데, 어, 제가 그 동양철관을 시간 외에 하한가에, 그죠? 시간 외에서 제가 몰빵을 해서 사다 보니까 갑자기, 그죠? 평가 금액이 한 사십만 원 플러스가 된 거야. 그래서 원래 어제 그 수익은 구십육, 구십육만 원인데 그 시간에 하한가에 제가 몰빵을 하는 바람에 사십만 원이 플러스가 된 거야. 그죠? 그래서 그 사십만 원이 플러스 된 게 오늘 사십만 원이 빠진 거야. 그래서, 그죠? 여기서 사십만 원 빼니까 이십오만 칠천 원이 결국은 마이너스가 된 거야. 그럼 이거 엄격하게 말하면, 그죠?
엄격하게 말하면 이거는 그죠? 연, 오늘 제가 그 수익이면 십 연승이거든요. 그럼 십 연승이 맞아요? 아니면 연승이 끊어진 게 맞아요? 제 자산은 증가했거든요. 제 자산은 한 십육만 원 정도 증가했어요. 근데 어제 시간외에서 제가 그죠? 몰빵하는 바람에 이게 좀 애매하게 된 거예요. 실현손익은 증가했고 제 실제 자산은 늘어났어요. 한 십육만 원 정도. 그럼 이거 연승인가요? 아닌가요? 이 별건 아닌데 예전에 제가 십일 연승 한 적이 최고 기록이거든요. 십일 연승 하면서 그때 수익률이 구십팔 점 오 퍼센트여가지고 야, 내일 하루만 더, 어, 제가 수익이면 예수님의 열두 사도, 열두 사도가 되고 그 다음에 수익률은 백 퍼센트를 넘긴다. 그죠? 하, 내가 자, 비트코인 하는 형님 있어요. 그 형님이 막 그 그때 비트코인 막 사백만 원, 오백만 원 할 때 막 죽상을 하고 있는데 제가 그 앞에서 제가 자랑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벌을 받아가지고 그 다음날 제가 마이너스 한 이십만 원으로 끝날 수 있는 거를 그 제가 그죠? 예수님의 열두 사도 십이 연승 하겠다고 제가 막 내동매매 해가지고 결국 수익 난 거에 반토막, 그죠? 절반을 날려먹은 그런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십일 연승을 한번 깨보고 싶은 그런 또 승부욕이 발, 발동을 하는데 내일 하루만 더 수익 나면 제가 십일 연승 타이가 되는데 오늘 이거는 수익인가요? 아닌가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각자 의견을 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판단하는 데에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뭐 말이 좀 길었는데요. 어, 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자, 오늘은 네, 이렇게 실현손익은 이렇게 됐습니다. 자, 내일부터는 정말 제가 좀 이상한 짓, 정말 이틀 동안 너무 이상한 짓을 많이 해가지고 내일은 제발 네, 좀 정상적인, 그죠? 수익을 나든 손실이 나든 내일은 좀 정상적인 그런 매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어, 대단히 고개 숙여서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아침 여덟 시 이십 분 live 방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